왜 진작 말 안 해줬어? 어떻게 말해? 확실하지도 않은 걸. 그리고 설마 했지. 말순 언니 말로는 동네 사람들 사이에서도 이미 소문이 돌고 있었대요. 그 영희라는 여자, 원래 남편이 없었대. 차별한 게 아니라 애초에 미혼모였어. 뭐라고? 그리고 이전 동네에서도 유부남이랑 문제 일으켜서 쫓겨난 거래. 저는 충격을 받았어요. 그럼 지금까지 저한테 한 얘기가 모두 거짓말이었다는 거예요? 말순 언니는 더 충격적인 말을 했어요. 그리고 순자야, 영희가 너희 집 재산 상황을 동네 사람들한테 묻고 다녔어. 재산 상황을? 응. 집이 얼마나 되는지, 가게는 얼마나 버는지 그런 걸 은근히 캐물었다고 하더라고. 그때 저는 깨달았어요. 영희가 처음부터 계획적으로 접근했다는 걸. 불쌍한 미망인 행세를 하면서 제 동정심을 샀고 그 사이에 남편을 꼬셨던 거예요. 더 조사해보니 더욱 기가 막힌 사실들이 나왔어요. 영희는 최근에 미용실을 확장했는데 그 돈을 남편이 댔다더라고요. 그리고 영희 아들이 다니는 학원비도 남편이 대고 있었어요. 심지어 영희가 요즘 입고 다니는 옷들, 가방들도 모두 남편이 사준 거였대요. 이십팔 년 동안 저한테는 돈 아끼자, 살림 줄이자 하면서 말이에요. 저는 그때 결심했어요. 이대로 당할 수는 없다고. 하지만 감정적으로 대응하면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. 이십팔 년 살림 경험으로 배운 게 여자는 머리를 써야 한다는 거였거든요. 먼저 저는 증거를 수집하기 시작했어요. 남편이 씻고 있을 때 핸드폰을 확인해 봤더니 영희와 주고받은 문자들이 있었어요. 오늘 집사람이 친정 간대. 저녁에 만날까? 응, 좋아. 오빠 보고 싶었어. 미안해. 영희야, 조금만 더 참아. 곧 정리할게. 오빠, 사모님한테 미안하긴 하지만 우리도 행복할 권리가 있잖아. 읽으면서 구역질이 났어요. 이십팔 년 살았던 아내를 집사람이라고 부르고 그 여자를 위해 정리하겠다고 하다니. 저는 이 문자들을 모두 사진으로 찍어뒀어요. 그 다음에는 더 치밀한 조사를 했어요. 영희의 과거를 더 자세히 알아봤더니 정말 기가 막힌 사실이 나왔어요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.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